근데 공이 되게 항상 멀리서 맞고 삑사리 맞는 분들, 그런 분들은 손목으로 라켓을 이렇게 깨작깨작거려요. 그 현재 지금 떨어뜨리는 게 너무 강조가 돼서 돌려서 앞으로, 돌려서 떨어뜨렸다가 앞으로 가야 되는데, 현님이 떨어뜨리는 게 너무 강조되니까 여기서 이 상태로 이렇게 끌고 나가요. 그래서 돌려서 올라가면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돌기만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팔, 이게 가슴 근육으로 해가지고 라켓, 이렇게 팔을 모았어요. 이제 거기서부터는 팔꿈치랑 손목으로 다시 이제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슴 근육 쪽에서 먼저 다 써주고, 그 다음에 팔꿈치, 손목 순서로 이렇게 쭈쭈쭈 돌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앞에서 친 대로 그대로 그냥 돌면서 공이 앞으로 그냥 굴러만 가게 둬야 되는데, 회원님 얘를 그냥 굴려만 놔도 될 때 얘를 그냥 밀어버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라켓을 손목을 풀어가지고 라켓이 흔들리게 냅두는 거야. 그 다음에 이 흔들림에 의해서 나갈 때 이제 그때부터 꽉 주는 거예요. 자, 거기서 마지막 피니시할 때 여기, 여기 굽힘 많이 좋아졌어요. 팔꿈치 굽혔을 때는 팔꿈치가 앞으로 돼 있어야 돼요. 그쵸? 근데, 근데 지금 회원님 굽혔을 때 얘가 또 이렇게 됐잖아. 팔꿈치 내린 상태에서. 공에 스핀을 걸려고 하면 결국에 라켓이 어, 움직여야 되잖아요. 아래에서 위로 움직이는 게 얘가 라켓이잖아요. 이 라켓을 움직이는 게 어떤 관절이고 어떤 근육이냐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지금 손목에서 움직여줘야 될 타이밍에 어깨가 들려버리면 손목이 정지가 돼요. 왜냐면 얘가 지지해주질 못하니까 손목에서 힘을 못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가, 얘가, 그러니까 손목에서 라켓을 움직여주는 타이밍에는 어깨가 고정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 순간에 회원님이 어깨를 들어버리니까 손목은 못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라켓을 긁어주는 타이밍이 어깨라는 거예요. 어깨. 어, 공을 가까이에다 놓고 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어깨로 라켓을 쥐, 저, 휘저어요. 근데 공이 되게 항상 멀리서 맞고 삑사리 맞는 분들, 그런 분들은 손목으로 라켓을 이렇게 깨작깨작거려요. 그분들은 어깨를 전혀 못 써요. 그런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리가 안 맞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몸에서도 힘을 쓰는 관절이랑 가깝게 붙이는 거야. 회원님은 어깨 근육으로 라켓을 쓰다 보니까 이 어깨 근육이 자꾸 더 붙는 거예요. 근데 손목으로 쓰는 사람들은 이 손목이 제일 멀리 있는 관절이다 보니까 더 멀리에서 공을 잡는, 잡는 거고. 그 팔꿈치를 제가 앞으로 내밀라 그랬잖아요. 이 동작이 결국에는 가슴 근육, 여기 어깨 관절에서 얘를 버텨서, 버텨서 이대로 유지를 해주는 근육을 역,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 상태였을 때 이제 손목이 그대로 치고 돌아야 되는데, 팔꿈치가 들린다 또는 팔꿈치가 내려간다 그럼 얘가 어깨 근육이 못 버티는 거예요. 에? 어깨 근육이 못 버티면은 이 팔꿈치에서도 버티질 못해서 손목에서 일을 전혀 못해서 여기서는 결국에는 마지막 관절이 팔꿈치, 팔꿈치에서 접히는 게 끝인 거예요.
손목에서 라켓을 돌려주는 게 없이 팔꿈치에서 접히는 동작에서 끝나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처음에는 그렇게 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반대로 회원님이랑 극으로 가는 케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아까처럼 팔꿈치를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 분들은 그 몸에서 나오는 이 코어 힘을 팔꿈치에서부터 연결되어 있는 거야. 어깨가 전혀 배제된 상태로. 뒤에서부터 손목으로 라켓 휘두를 준비하고 마지막까지 손목을 휘둘러 내야죠. 그래서 여기서는 손목의 힘을 빼가지고 라켓을 흔들어 주는 게 손목의 역할이고, 흔들려가지고 공을 향해서 갈 때는 이제 점점 단단하게 잡아주면서 어깨가 버티고 손목에서 밀어내줘야 돼요. 손목, 손목에서 쳐내줘야 돼요. 힘으로. 그래서 빠지는 구간, 주는, 힘을 주는 구간, 빠지는 구간. 그러니까 여기서는 빠진다고 하기보다는 힘이 그대로 계속해서 이어져서 끝까지 가게끔만 밀어내는 역할이지.